안녕하세요, 믿지 여러분, 믿지윤입니다. 이번 영상은 어제 비트코인이 정말 강한 반등이 나와줬었는데요. 굉장히 의미 있는 구간에서 반등이 나온 것 같아서 앞으로의 전망이나 또 상승 이유에 대해서 짧게 설명을 드리려고 급하게 영상을 촬영해 보았어요. 이번 영상도 짧은 영상이기 때문에 꼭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시청하시기 전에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자, 바로 본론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제가 처음 단락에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의미 있는 구간에서 비트코인이 강한 반등이 나와주었고요. 하방으로 방향을 잡고 더 떨어질 수 있는 자리에서 이렇게 강한 상승을 나오게 한 그런 호재가 정말 무엇인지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주식을 해보셨다면 한 번쯤은 이름을 들어보셨을 만한 전세계 헤지펀드의 대부로 불리는 조지 소로스가 비트코인에 투자를 했다고 공식적으로 인정을 했다고 합니다. 또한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에서 가상화폐 시장의 규제를 적용해야 한다. 하지만 중국처럼 금지는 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밝혔던 것이 비트코인 상승에 큰 탄력을 붙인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상승세 정도라면 전고점을 충분히 넘길 수 있다고 판단이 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이제 이 부분에 대한 기술적 분석까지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비트코인은 일봉상 제가 표시해드린 노란 구간에서 파동을 하방으로 잡아 그대로 하락할 수 있는 자리에서 급 반등이 나왔다고 볼 수 있는 모양새인데요. 이럴 경우에는 바로 전고점을 도전하기 위한 모양이다 라고도 해석할 수가 있는데, 현재 자리에서 바로 슈팅이 나와서 가기에는 이평선과의 이격이 아직은 벌어진 자리라서 단기 조정을 조금 더 걸친 후에 전고점을 도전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된다고 저는 해석을 했어요. 그래서 결론은 현재 구간부터 눌림 구간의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제 채널에서 여러 가지 소개를 해드렸던 그런 전망 있는 알트코인들을 모아가신다면 좋은 수익을 보실 수 있는 자리인 것 같아서 영상을 급히 촬영하게 되었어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정말 짧고 급하게 준비를 해보았고요. 아무래도 정보의 신소성이 이제 곧 돈이다 보니까 그날그날의 이슈는 최대한 빠르게 공유를 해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믿지윤 텔레그램 채널에서는 실시간 시황, 그리고 실시간 특징주의 기술적, 기본적 분석, 그리고 간간히 차트 교육부터 코인 추천까지 이런 영상보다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게 유용한 정보들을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제 댓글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참여 신청 주시면 언제든지 참여 가능하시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이번 영상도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